안녕하세요 여러분, 민트사또입니다. 제가 오늘은 수딩젤로 액괴 만들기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처는 잘 모르겠고 제가 일단 저는 제가 지금 그냥 생각한 건데 만약에 이게 다른 사람 출처라면 여러분이 댓글로 둥글게 말씀해 주신다면 좋겠습니다. 우선 준비물부터 소개시켜 줄게요. 첫 번째로 제목에서도 딱 알 수 있다시피 수딩젤을 준비해 주시고요. 저는 이거 다이소에서 구매한 거입니다. 다음에 두 번째로 이 물을 준비해주세요. 다음에 세 번째로 <laughs> 죄송해요. 섞을통 준비해주시고 섞을통은 이렇게 두 개 준비해줄게요. 그리고 아이폼 준비해주시고요. 색깔은 상관이 없어요. 다음에 섞을 것 두 개를 준비해주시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하나는 얇은 것, 하나는 두꺼운 것으로 준비해주세요. 다음에 물풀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아모스 물풀을 사용할게요. 다음에 목공풀 준비해 주시는데 목공풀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고 없으시다면 딱히 준비하시지 않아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만약에 목공풀이 없으시다면 핸드크림을 사용하셔도 되고 아니면 아예 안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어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섞을통 하나에 첫 번째는 이 섞을통을 사용하도록 할 텐데 여기다가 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물은 양은 상관이 없는데 양 넣고 싶은 만큼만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비율 그런 건 딱히 중요하지 않아요. 다음에 아모스 물풀이 아니고 아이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아이폼을 어느 정도 한 물의 반 정도 또는 그거보다 더 적으셔도 상관없고 넣으실 만큼 넣어주시고 여기서 녹여주세요. 네, 이렇게 최대한 어느 정도 녹여줬다고 생각하신다면 뜰채나 다른 걸 이용해서 이제 아이폼만 빼주세요. 저는 지금 현재 뜰채가 없기 때문에 물티슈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티슈를 이용해서 이렇게 다른 함에 다른 통, 섞을통 두 번째 거에다가 넣어주시면 되겠는데요. 네, 이렇게 다 물 녹여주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얘는 옆쪽에 놔두고 또 다른 섞을통에 또 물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에도 물은 아까 아이폼 녹일 때만큼의 물을 넣어줬고요. 이제 이 수딩젤을 넣어주도록 할 텐데요. 이렇게 넣어주고 여기서 녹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수딩젤을 한 두 번 정도 넣어주었어요. 이제 여기에 아모스 물풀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
무스 물풀은 딱히 그렇게 많이는 안 넣어도 상관이 없고 한 두 번 정도 넣어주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섞어줬어요. 그럼 이제 여기 처음에 만들었던 이 아이폰물을 여기다가 조금만 일단 넣어주도록 할게요. 네, 그렇게 해서 섞어주었고 저는 물풀을 한 번 더 넣어주었는데요. 그 다음에 준비물 속에서 깜빡하고 소개 안 했었는데 소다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계속 계속 섞어주도록 할 건데 계속 계속 섞다 보면은 전 계속 섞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렇게 애가 뭉쳐요. 그리고 처음에 물 같았는데 물에서 살짝 젤리 같은 느낌이 나게 되었어요. 그래서 수딩젤 자체가 좀 차갑다 보니까 얘도 만지면 굉장히 시원해가지고 좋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가을이지만 여름에 덥고 이럴 때 좀 만지면은 되게 되게 시원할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. 그리고 아직 완전히 완성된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좀 손에 묻고 그러기는 해요. 그렇지만 이제 흐르기도 잘 흐르고 좀 잘 이렇게 좀 뭉치는 게 보이죠? 이거를 계속 섞어주시고 좀 방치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계속 계속 섞어줬어요. 이제 완성이 정말 된 것 같거든요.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잘 흐르고 손에도 안 묻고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쫀득쫀득하고 그냥 물을 넣어놓은 것 같은데 물도 아니고 되게 완전 잘 흐르는데 딱 보시면 이런 기포 같은 게 있을 거예요. 이게 수딩젤을 넣어서 그러는 거거든요. 그래서 좀 젤 같은 수딩젤을 넣었으니까 젤 같은 액괴예요. 그래서 얘는 오늘 이렇게 해서 수딩젤로 물액괴 만들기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. 봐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감사드립니다. 바이.